할렐루야. 우리 박수 하나님께 올립시다. 자, 우리 옆에 분을 인사합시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당신은 기적의 사람입니다. 시작. 어, 요즘에 저희 공원에 보면 이 강아지를 데리고 오는 사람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에, 산책을 하면서 이 다니는 것을 자주 보게 되는데, 이 요즘 이 반려견을 이 가족으로 생각하며 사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가족이 이 가족 사진을 찍으러 갈 때에 이 반려견도 함께 데리고 가서 찍습니다. 식사를 할 때도 이 반려견에게 아주 좋은 것을 많이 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심지어는 이 반려견들을 위한 장례식도 있고 장례식장도 있습니다. 화장터도 있고 납골당에 이렇게 아주 공손하게 모셔두기도 합니다. 어떤 목사님께서는 이 강아지 장례식에 가서 위로 예배도 드리기도 합니다. 이 반려견들은 이제 가정의 한 구성원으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사람과 이 강아지들 간에 문제가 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과 사람이 살아갈 때도 문제가 생기는데 강아지와 사람이 살 때 왜 문제가 생기지 않겠습니까? 이 개는 훌륭하다라는 티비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저는 이 잘 보지 않는데 예, 한 번씩 보면 거기에 사람과 강아지가 함께 살아가면서 일어나는 문제를 살펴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 강아지들의 잘못된 행동과 거기에 따른 주인의 잘못된 대응을 이 교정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문제가 생겼을 때 이 교정해주지 않으면 이 강아지와 사람들은 이 한 곳에서 살아갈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강아지를 훈련시킴에 있어서 제일 먼저 하는 훈련이 뭔지 아십니까? 기다려 훈련입니다. 자, 옆 부분에 인사합시다. 기다리세요. 시작. 사람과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기다리는 훈련을 배워야 합니다. 그런데 이 훈련은요, 굉장히 단순합니다. 먹을 것을 이 손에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강아지에게 보여주면서 뭐 하라고 하죠? 냄새를 맡게 합니다. 그리고 이 음식을 주나요?
안 줘요. 주지 않아요. 참 사람도 못됐죠. 쳐다보게 하지나 말든지 냄새를 왜 맡게 해가지고 강아지들이 어른거리게 만듭니까? 그런데 이 강아지에게는 이것이 고통의 시간일 수 있지만 주인은 가장 기초가 되는 이 훈련을 강아지에게 성공을 시켜야 이 함께 사는 집안에서 평화롭게 살 수가 있는 겁니다. 기다리면 먹을 것을 얻을 수 있다는 이 단순한 진리를 알게 된 강아지는 그 다음부터는 주인의 말에 복종하면서 함께 그 공간에서 평안하게 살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은 대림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이 절기는 성탄절 전까지 사 주 동안 이 예수님의 탄생과 오심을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우리가 어린 아이들을 차에 태우고 여행을 가거나 먼 길을 떠날 때 아이들이 빠지지 않고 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뭡니까? 언제 도착해요? 몇 분 남았어요? 이제 얼마만 더 가면 도착할 수 있어요? 이런 질문들을 아이들이 항상 합니다. 시간과 거리 감각이 부족한 아이에게 도착하기까지 몇 킬로가 남았고 얼마의 속도로 달리는 등 거리와 속도를 계산해서 아무리 이야기해봐야 아이들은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부모님들도 똑같은 말을 합니다. 이제 거의 다 도착했어. 조금만 참아봐. 한 백 가지만 세워봐. 아이들이 세죠. 하나, 둘, 셋. 너무 빨라. 하나, 둘, 그렇지. 그렇게 세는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도 이와 비슷한 방식으로 어린아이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께 질문을 던집니다. 하나님, 이 고통의 시간이 언제쯤 해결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언제 재림을 하시고 종말의 시기는 도대체 언제란 말입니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알아듣지 못하는 말로 계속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십니다. 왜 이런 현상이 생길까요? 그것은요, 하나님의 시간과 인간의 시간이 다르고 시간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는 느긋하시지만 인간은 조급하고 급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조급한 우리들에게 그리스도의 재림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너희가 믿음의 자리를 지키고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가면서 잘 인내하라고 늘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그 급한 마음, 그 조급한 마음을 우리가 안 가질 수가 없는 거예요. 알지 못하니까 우리가 늘 거기에 대해서 궁금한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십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 아멘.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지금 너희가 자다가 깰 때가 되었다는 겁니다. 자다가 깰 때가 되었다는 말은 지정해 놓은 시간이 지금 다 되었다는 말입니다. 추수할 때가 되었고 환난의 시기와 심판의 시기가 지금 다 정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기는 영적으로 말하면 아직 깨지 않은 한밤중입니다. 사람들의 마음이 온통 자기 자신, 돈과 쾌락에 빠져 사는 한밤중의 상태가 바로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입니다. 어떻게 하면 정말 많은 것을 누리고 있을, 누리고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많이 즐기면서 인생을 살 수 있을까? 이런 마음들이 사람의 마음을 온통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 십삼 절에 보면 영적으로 한밤중에 사는 사람들이 추구하는 여섯 가지 행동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을 같이 봅니다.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아멘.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모든 부분들, 이런 죄악들이 지금 이 시대에 공공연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같은 세상을 향해서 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에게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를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이 낮인지 밤인지 알아야 하는 겁니다.
지금이 가을인지 겨울인지를 우리가 알고 지내야 합니다. 분명히 우리는 시대에 대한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믿음의 사람들은 주님의 때를 기다리고 준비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를 모르고 살아가면 내가 언제 준비하고 무엇을 내가 준비하며 살아야 할지를 전혀 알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 지금 나는 이 시대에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더 가까워졌다고 성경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무슨 말입니까? 밤이 깊으면 깊을수록 구원의 날이 더 가까이 다가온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이 아무리 어렵고 고통의 시간이 우리에게 주어진다 할지라도 우리가 낙심하지 말아야 될 이유는 무엇입니까? 결국 이 어둠은요, 우리의 구원을 빨리 단축시켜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굉장히 아이러니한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바울이 쓴 이 편지의 수신자가 누굽니까? 로마 교인입니다. 로마 교인은 어떤 사람이냐면 나름대로 예수님을 정말 잘 믿는다고 소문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향해서 지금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지금은 자다가 깰 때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 잘 믿고 있어요. 복음대로 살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을 향해서 정신 차려. 지금은 잘 때가 아니야. 옆에 분 인사합시다. 지금 잘 때가 아닙니다. 시작. 지금 웃는 사람은 대충 어떤 사람인지 아시겠죠? 어, 지금은 잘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깨어 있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무슨 의미냐 하면 오늘날 우리들에게 말씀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교회를 열심히 다녀도 나름대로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 어둠의 영향을 받아서 죄악과 적당하게 타협하며 살 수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시는 경고의 메시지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 경고의 메시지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우리가 과연 이 땅에 살아가면서 무엇을 해야 합니까? 저는 간략하게 두 가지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그 첫 번째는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옷을 입고 삽니다. 우리가 왜 옷을 입고 삽니까? 인류의 최초의 옷을 지어 입은 사람이 누굽니까?
아담과 하와입니다. 그들이 왜 옷을 찢어서 입었습니까? 수치와 부끄러움을 가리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가 옷을 입는 것은 수치와 부끄러움을 가리기 위해서 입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을 자랑하고 과시하기 위해서 옷을, 옷을 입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유명한 브랜드 옷을 사서 입으려고 애를 쓰는 겁니다. 가만히 보면 옷에 따라 사람의 행동이 달라집니다. 여성이 아주 하얀 예쁜 드레스를 입고 저 죽도장에 가가지고 막 뛰어다닐 수 있습니까? 없어요. 죽도시장에서 몸빼바지를 쫙 빼입고 여러분 결혼식장에 갈 수 있습니까? 없어요. 내가 무슨 옷을 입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행동이 여러분 달라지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 이 가운을 입고 오늘 제가 공원에 나가 있어 보세요. 사람들이 저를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바로 일일구 전화하겠죠. 이상한 사람이 있어요. 어울리지 않습니다. 때와 장소에 따라 우리는 다른 옷을 입고 그리고 다른 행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바울은 이 시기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입어야 하는 옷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입고 있는 이 방탕의 옷, 술 취함의 옷, 음란의 옷과 호색의 옷, 다투는 옷, 시기하는 옷, 이간하는 옷, 이 옷을 모두가 벗어버려야 합니다. 이것을 벗어버려야 새 옷을 입을 수 있는 겁니다. 입은데 또 입고 또 입고 또 입고 하면 어떤 사람입니까? 무식한 사람이잖아요. 이 옷을 벗어야 우리가 그리스도의 옷을 입는 거예요. 우리가 늘 불평의 말을 하는 사람, 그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은요, 그 위에 아무리 새 옷을 입는다 할지라도 그 안에 입고 있는 불평의 옷의 그 성향을 드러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옷을 벗어버려야 우리가 새 옷을 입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바울이 우리가 입어야 하는 옷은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말씀의 옷을 입어야 합니다. 성령 충만의 옷을 입어야 합니다. 예배의 옷을 입어야 합니다. 아멘의 옷을 입어야 해요. 아멘. 이 옷을 입고 우리가 살아가야 합니다. 무엇보다 여러분, 순종의 옷을 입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우리가 아침에 일어날 때 깨우는 게 쉬운가요? 어려운가요? 어렵습니다. 이거는 세계 만국의 이 공통되는 행동입니다. 아이들이 여러분 잘 일어나지가 않아요. 깨울 때 너무 힘들어요. 아무리 일어나라고 일어나라고 고함쳐도요, 일어나지 않아요.
여러분, 왜 그렇게 고함치며 깨웁니까? 일어날 시간이 되었는데 일어나지 않으니까 애가 타서 계속해서 계속해서 아이를 깨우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도대체 니는 누굴 닮아서 이렇게 안 일어나냐고 하죠. 옆에 인사합시다. 당신을 닮았습니다. 시작. 누구를 닮긴 누구 닮습니까? 둘 중 한 명 닮았겠죠. 여러분, 혹시 포테이토 칩을 아십니까? 어, 이 포테이토 칩이 탄생한 유래가 있습니다. 미국의 조지 클룸이라는 이 호텔의 유명한 주방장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제일 처음에 이 포테이토 칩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굉장히 까다로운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감자튀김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튀겨다가 내어주니까 너무 두껍다는 거예요. 그래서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이거 좀 다시 만들어 오세요. 아니, 이것을 이렇게밖에 못 만듭니까? 얇게 좀 썰어서 좀 주셔야 먹을 수가 있지, 이렇게 두꺼워서 어떻게 먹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막 짜증내는 거예요. 그 주방장도 짜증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날 그가 말씀을 묵상한 내용이 뭐냐면 순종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되뇌이면서 꾹 참습니다. 그래서 작게 아주 얇게 썰어서 튀겨 주었더니 또 투정하는 겁니다. 아직도 두껍잖아요. 그러면 또다시 시키는 거예요. 이것을 숱하게 반복합니다. 너무 화가 나서 당장 나가서 막 화를 내려고 하는데 갑자기 마음속에 순종, 순종, 순종이야. 순종. 이 마음이 계속해서 이 분노를 사로잡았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막 그냥 작정을 한 거예요. 그래, 얼마나 얇게 내가 썰이는지 한번 봐라 이러면서 최대한 종이짝처럼 아주 얇게 썰어서 막 그 사람에게 내줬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의 얼굴이 막 싱글벙글벙글 싱글하면서 어떻게 이렇게 맛있게 잘 튀기냐고 최고입니다. 굿이에요. 이러는 거예요. 그 주위에 있던 다른 손님들도 그 까다로운 손님들 보았을 거 아닙니까? 계속 다시 주라 다시 주라 하니까 그 사람 보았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제 맛있다고 하니까 도대체 그 맛이 어떤 맛인가 싶어서 막 주위에서 달라고 합니다. 나도 한번 먹어봅시다. 나도 한번 먹어봅시다. 그랬는데 그것이 막 대성공을 거뒀던 거예요. 그 호텔 레스토랑은 유명세를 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포테이토 칩이 탄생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구원이 가까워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시기를 기다림으로 잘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내하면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주님의 오심을 잘 맞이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을 준비해야 됩니까? 두 번째는 오늘 본문 앞에 십삼 장 팔 절 말씀에서 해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시작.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아멘. 우리가 무엇을 하며 예수님을 기다려야 됩니까? 사랑하면서 기다려야 합니다. 구원이 가까이 오면 올수록 사랑은 식어집니다. 바울은 구원의 때를 말하기 이전에 먼저 사랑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의 특징은요, 예수님을 본받아서 남을 위해 살려고 하는 마음을 가진다는 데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나 자신만을 생각하던 감옥에서 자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을 위해서 뭔가를 하려는 자세를 가지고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사는 것이 정상입니다. 우리 마음을 나 중심에서 다른 사람의 다른 사람의 마음의 중심으로 바꾸어 놓는 것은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남을 사랑하지 못하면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켰다고 말하는 것은요, 거짓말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남을 사랑하지 못하면서 나는 구원함을 받았습니다. 이 말은 여러분의 착각입니다. 예수님께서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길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 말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작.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예수님의 진짜가 되는 기준, 그 기준을요, 예수님께서 분명히 정해 놓으셨습니다. 무엇입니까? 사랑입니다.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보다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이 사람, 그 사람이 진짜 내 제자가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는 대림절입니다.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기간 동안 과연 우리가 무엇을 하면서 살아야 합니까? 이제부터 우리 안에 잘못되어 있는 모든 옷을 벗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바꾸어 입으시기 바랍니다. 어둠의 옷을 벗어버리고 빛의 옷으로 갈아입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비록 어두운 밤을 보내야 하는 아픔이 있지만 그 반면에 구원이 점점 가까이 다가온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서로 사랑하십시오. 남을 섬기되 사랑이 없으면 섬기지 마세요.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섬기는 섬김이 진짜 사랑으로 섬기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을 때 그냥 구원해 주신 것이 아닙니다. 그가 죽으심으로 자신의 사랑을 보여주셨고 그것이 우리를 구원하는 놀란 은혜가 된 것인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 옷에 맞는 신분과 성품, 완전한 인격이 달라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 모습을 유지하기 위해서 여러분, 세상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살아계심, 그 예수님의 빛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나는 작은 것으로 그에게 사랑했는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 사랑을 가장 귀하다고 여기십니다. 나는 정말 별로 한 것도 없는데 나의 그 행동이 그 사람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놀란 구원의 은혜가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이 시간 이 찬양으로 주님을 고백하며 나아가실 때 정말 예수님을 기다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의 잘못된 옷을 벗어버리고 새 옷을 입고 우리가 전심으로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이 땅에 이루어 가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어둠의 길도 구원의 날을 바라보며 걸어가겠습니다. 우리 그런 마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주님.